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요일 오 교시에는 인상 깊은 일을 떠올려 일기 주제를 찾고 간단하게 일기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수요일 오 교시 학습지 가지고 있죠? 네, 오 교시 학습지에 보시면 어제 있었던 일을 잘 떠올려서, 여기 친구가 돋보기를 들고 있는데 돋보기 아래 사실 아무것도 없죠. 어제 있었던 일은 돋보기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하나하나 기억해야 되는데 뒤죽박죽 기억하면 조금 정리하기가 어려워서요. 이 화살표 방향은 시간의 흐름이에요. 맨 눈을 떠, 뜬, 눈을 뜬 아침부터, 그리고 화장실에 가고 우유와 바나나로 아침을 먹고, 그리고 점심에는 어떤 일을 하고, 오후에는 점심 열두 시 이후인 오후에는 가족들과 어떤 일을 했고, 그리고 저녁이 되고 깜깜해졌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시간이, 시간 순서에 따라서 머릿속으로 정리를 합니다. 어, 이렇게 선생님처럼 긴 문장으로 써도 좋지만 이게 힘든 친구들은 그냥 일곱 시에 일어나고 화장실, 그 다음에 뭐 아침 먹고, 그리고 온라인 강의, 그리고 점심 비빔밥, 오후에 엄마와 비, 태권도 가지 않았다, 그리고 간식 김치전, 낮잠, 아빠와 치킨, 동생과 보드게임, 샤워, 양치, 잠. 이렇게 중요한 낱말만 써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어제 있었던 일이 시간 순서대로 정리가 돼요. 너무 졸려서 더 자고 싶었지만 체험학습 날이라서 일어났어요. 잘 씻고 오늘 챙겨야 할 준비물 챙기고 옷 입었어요. 와, 이 친구는 체험학습을 가나 봐. 오, 큰일 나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시 정신 차리고 보니 꿈이었어요. 코로나로 인해 학교로 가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침 먹고 이비에스 시청 준비하고 이비에스 선생님과 재밌게 공부를 하고 삼 교시, 오 교시에는 담임 선생님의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학습지를 풀고 오후엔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동생이랑 놀며 보냈고 부모님께서 일하시느라 힘들어 보셔, 보이셔서 다리를 주물러 드렸어요. 마지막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저녁을 먹고 어서 가족들과 함께 신나게 밖에서 여행도 하고 뛰어놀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다는 생각하며 잠이 들었어요.
방금 안내했던 내용을 모두 일기로 쓰려면 선생님 같아도 머리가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그 하루에 있었던 일을 언제 다 쓰고, 어, 그쵸. 매일 비슷한 일들을 또 쓰고 또 쓰면 얼마나 지겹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이라는 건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에 머릿속에 콱 박혀서 이거는 내가 지우려고 해도 지워지지 않는 거 있죠? 그런 일들을 말해요. 자, 선생님은 이 중에 학교 체험학습 날인 줄 알고 준비했는데 알고 보니 꿈이었던 일이 기억이 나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일기 주제는 오늘 하루 일어났다, 밥 먹었다, 열심히 놀았다, 공부했다, 잠을 잤다, 끝! 매일 비슷한 일을 쓰는 게 아니고 오늘 있었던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주제로 해서 생각을 더 담아 쓰는 거예요. 선생님이 제목은 꿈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정했어요. 그리고 사실 날짜는 기억이 나지만 만약에 날씨가 기억이 안 나. 그럼 나 일기 못 써요. 할 필요 없고요. 날씨가 기억이 나, 안 나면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 마음을 담아 쓰는 게 중요해요. 오늘은 아침 썼네. 그러면 안 돼요. 한 번만 써도 돼요. 체험학습을 가는 날이라 더 자면 안 될 것 같. 그런데 다시 정신 차리고 보니 오늘은 체험학습 날도 아니고 내가 잠에서 깬 것도 아니었다. 모두가 꿈이었던 것이다. 다시 눈을 비비고 시계를 보니 벌써 여덟 시 삼십 분이었다. 꿈이라는 생각을 하니 좀 아쉬웠다. 자기 마음도 이렇게 담았죠. 네, 있었던 일만 쓰기보다는 내 생각도 담아요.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고 집에만 있으니 이상한 꿈을 꾸는 것 같다. 어, 그러니까 꾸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넣었어요. 체험학습을 가지 않아도 되니 코로나라도 얼른 사라졌으면 좋겠다 하고 나의 생각을 말했어요. 이비에스 수업도 보고 담임 선생님 수업 영상도 보면서 하루를 열심히 보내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오겠지 하고 자신의 생각을 담아서 작은 따옴표로 표현했어요. 오늘은 즐거운 날이었다. 이거 안 써도 돼요. 이거 꼭 즐거운 날이었다 라고 쓰면서 마무리 지을 필요는 없고요. 일기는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담아서 쓰면 됩니다. 누굴 보여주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오늘의 일들을 다시 돌이켜보고 다음에 또 어떤 생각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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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켜보다 보면 아, 내가 오늘 이런 하루를 보냈구나. 다음 날은 또 어떻게 보내야지 라고 다짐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상 깊었던 일, 다시 말하면 어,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에 절대 지워지지 않고 내 기억 속에 아주 꽉 차게 남아있는 그런 일을 주제로 일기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일기를 쓸 때는 매일 있었던 일도 써도 괜찮지만 하루 있었던 일 중에서 그리 그렇다고 뭐 꼭 어디 놀러 가고 특별한 일이 있어서 뭐 이런 일이 없, 없으면 일기를 못 쓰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오늘 잠시 생각했던 것들을 가지고 길게 내 생각을 담아서 써도 그게 일기가 되는 거예요. 집에만 있어서 쓸 내용이 없는데요. 어, 오늘 동생을 돌, 돌보다 보니 내가 오늘, 동, 오늘 동생을 돌보면서 느꼈던 일을 주제로 써도 괜찮고요. 오늘 매일 똑같은 일을 하다 보니까 매일 똑같은 일을 하는 것에 대한 걸 주제로 써도 괜찮고요. 매일 똑같은 일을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가 아니라 오늘 똑같은 일을 하면서 생각이 들었다. 내가 매일 같은 일을 해서 지루하고 힘들지만 이렇게 혼자 공부를 하게 되면 아마도 나는 나중에도 스스로 하는 일이 많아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힘들지만 불평만 하지 않고 좋은 쪽으로도 생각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뭐 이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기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어요. 오늘 하루 어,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